국호형 혹시 패드 뭐 쓰세요?
패드 궁금하신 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봤을 때는 전술은 좋은데 여러분들 패드가 약간 지금 이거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패드를 내가 한번 보여줄까 하거든. 아, 일단 요건데요. 요거 얼라이브에어 조이트론. 이 가격이 얼마더라?
삼만 구천 원대네요. 어, 가격 좋네요.
가격이 삼만 구천 원대면은 입문용으로 좀 나쁘지 않거든.
네. 네.
요거 새로 나온 패드래요. 새로 나온 패드인데 초정밀 아날로그 스틱. 초정밀? 우리 피파 하시는 분들 약간 그 방향키에 그거 있을 수 있잖아. 민감하고. 어, 일단 이거 세핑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뜯고 있습니다. 저도 안 써봤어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처음으로 써보려고. 초정밀 아날로그 스틱이라고 적혀있고 얼라이브 에어 무선이라고 적혀있어요. 어, 무선까지 되나 본데 이거? 패드가 좀 작다. 작은 편 아닌가? 어, 패드가 좀 작은데? 패드가 좀 작은 편인데?
작은 편인가?
어? 작은 편이에요. 근데 이게 문제는 근데 이게 그게 안 되네. 요거 뒤에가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매핑이 안 돼요.
지금 소개를 간단하게 보고 있는데 확실히 그립감이라는 장점이 나와 있네요.
네.
예.
그립감이 좋아요. 거짓말 안 해요. 그립감 엄청 좋아요. 여기 딱 달라붙어.
네.
만져봐.
아, 그러니까 저도 아까 잡아봤는데 이게 딱 손 안에 딱 들어온다 그래야 되나?
예.
그래갖고 뭔가 키를 누르고 싶어요. 어, 그립감 좋다 이거. 오, 엄청 부드럽다.
이거지.
와, 뭐야? 돌려보기 하고 싶다. 이렇게 돌려보게.
어, 일단 이걸로 한번 써볼게. 어? 근데 방향키 드리블이 존나 좋은데?
어, 봐봐. 이게, 이거 좋다니까. 이거 좋네. 이게 뭐, 뭐지? 이게 뭔 원리지?
어, 엄청 부드러워. 거짓말 안 하고 엄청 부드럽다. 이 방향키가 되게 좋은데? 봐봐, 방향키 엄청 부드러워. 거짓말 아니고. 방향키는 진짜 좋은데 이거? 어? 방향키가 진짜 메리트가 있다 이거. 딴 거 다 필요 없고 방향키. 매핑이 안 되는 건 살짝 아쉬워요. 십자 키로만 해야 되는 거거든 지금. 아무래도 근데 가격대가 좀 싸다 보니까.
이게 아날로그 스틱에 알프스 브이알 부품을 사용한 초정밀 컨트롤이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방향키 드리블 칠 땐 좋아요. 오케이, 이런 드리블이 어, 드리블 할 때 진짜 좋은데? 이게 우스틱도 좋아. 우스틱도. 어, 드리블 드리블 할 때가 되게 좋아. 봐봐. 또 올려주고. 드리블 할 때가 되게 좋네. 어, 이게 뭔가 달라. 이게 내가 지금 쓰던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야. 사이드 쓱 주고. 어, 요, 요런 방, 방향키 드리블이 이렇게 좋다고. 봐봐. 방향키가 존나, 방향키 드리블 존나 좋아. 요렇게.
봐봐. 방향키 드리블 좀 좋아.
오.
이렇게.
어, 그렇네. 잘 꺾네.
방향키 드리블 엄청 좋아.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봐봐. 봐봐. 어때? 약간 뭔가 이게 방향키 드리블 되게 좋지. 이 방향키에 메리트가 있긴 하네, 이거 확실히.
그렇네요. 잘 돌리시네요.
<laughs> 뭘요? 아, 아, 패드를 잘 돌려야죠.
네? 아니, 금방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리는 게, 어.
<laughs> 예. 뺏어주고. 와. 쑥 가고. 개인기 한번 쳐주고. 요런 식으로.
어, 심리전.
방향키가, 어, 방향키가 약간 정확도가 있어, 이게. 어, 일단 한번 써봤고, 이게 여기는 전부 다 그거 아날로그 방식 같아요. 매핑 안 하고 십사 킬로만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막 패드 한번 써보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한 번씩 써보는 거. 지금 가격대가 아까 얼마였죠?
가격대가 지금 삼만 구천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예, 삼만 구천 원대인데 입문자들, 입문자용들 요거거든요. 어, 얼라이브예요. 아까 장점 뭐라 그랬죠 아까?
알프스 브이알이라는 부품을 이용해서 초정밀 컨트롤이 가능하답니다. 예. 듀얼 진동 모터. 어, 이것도 진동이 나오던가요?
어, 진동 되는, 되더라고요.
오.
예. 일단 한번 그런 분들, 뭐 입문자분들, 그리고 이제 막 요거만 쓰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일단 방향키는 확실히 메리트 있어요. 방향키가 뭔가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그립감.
어, 그립감이 저도 딱 들자마자 느꼈던 게 그립감이 참 좋다라고 느껴졌고, 아, 이게 쫀쫀한 게 나 진짜 뭐로 표현하고 싶은데 표현할 방법이 없네.
예, 그죠, 그죠.
이걸 한번 돌려봐야 돼요, 여러분들도.
음.
이게 돌려보면은 달라, 뭔가.
예, 또 이런 패드 한번 패드 리뷰해봤습니다.
Straight to the to the straight to the.